우리 오멘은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 당신 아버지가 뭐 하시는 분이든, 당신이 어느 학교를 나왔든, 대졸이든 중졸이든 우리는 관심이 없다. 당신의 랭크에는 관심이 있지만 우리는 당신 재산에도 관심이 없다. 상속을 받았는지 대출을 받았는지 주식을 하는지 가상화폐를 하는지 차는 얼마짜린지 명품백은 몇 개 있는지 그게 진퉁인지 짝퉁인지 진심으로 관심이 없다. 당신 티어가 다이아 이상인지 관심 있을 뿐. 우리는 당신 외모에도 관심이 없다. 잘생겼는지 아닌지, before는 어땠는지, 애프터는 어떤지, 코는 얼마나 높은지, 코는 얼마나 높은지, 코는 얼마나 높은지, 코는 얼마나 높은지.
게이조이고.
나이스.